7년 전 화마로 잿더미가 된 서문시장 4지구 재건축 사업을 두고 상인들 간에 또다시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정비조합이 최근 시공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했지만 이를 추인하는 문제를 놓고 일부 조합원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2016년 11월 점포 600여 곳이 불에 타며 500억 원에 이르는 재산 피해를 낸 서문시장 4지구 화재. 7년 넘게 지지부진하던 재건축 사업은 지난해 말 시장 정비조합이 지역건설사 서한을 시공 우선 협상 대상자로 정하며 속도를 내는 듯 했습니다. 800여 명의 조합원 최종 추인만 남았던 상황. 그런데 조합 대의원회가 입찰 참가 업체 4곳 중 한 곳만을 총회에 붙였다며 일부 상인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관련 행정규칙에는 입찰업체가 6곳 미만일 경우 참가업체 모두를 총회에 올려 선정하게 돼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대의원선에서 다 결정짓고 한 업체만 해가지고 조합원들한테 찬성 반대만 해라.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해야죠. 거기를 반대해가지고 하면 또 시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는데.
반면 조합은 관련 규칙이 공개경쟁 입찰에만 적용되는 것이라며 이번 시공사 선정은 수의계약으로 이루어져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달 말 총회 투표를 통해 시공사 최종 추인을 할 예정이었지만 일부 상인들이 추인 투표를 취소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내면서 상황은 꼬여가고 있습니다. 7년 넘게 표류 중인 서문시장 4지구 복구 사업이 갈등과 논란으로 또다시 안개 속에 빠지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